사랑하는 동포 형제 여러분, 반갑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안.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봐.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이야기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이야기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안녕하세요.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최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충북의 임영웅 이병철입니다.
네, 아, <laughs> 충북의 임영웅 계속 하실 거예요?
그럼요. 네, 무대를 빌려드립니다와 제가 임영웅 씨만큼 유명해질 때까지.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또 수긍하게 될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신들린 기타리스트, 시원한 가창력의 소유자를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
작년에 이 무대를 빌려서 아주 큰 호응을 받았어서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텐데, 천재 기타리스트 그리고 탈북 가수 바로 권설경 씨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와서 좋았던 게 언어의 자유.
언어의 자유.
어.
예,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 근데 오늘도 역시
아.
네.
임영웅이라고 뽕 치셔가지고 <laughs> 대단하십니다. 근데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어,
네.
네.
약간 또 기분 좋으라고 살짝 약간 뻥을
네.
네.
곁들이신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저도 대한민국에 온 지 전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요런 뽕도 살짝 들어가야 먹고 사는데 꽤 지장이 없더라고요.
예. <laughs>
아니, 오늘
네.
아.
오자마자 이병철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우리 이 예술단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들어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대한민국에 온 지 지금 십육 년 차 되는데요.
음.
네.
처음에는 혼자 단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방송도 나가고 kbs 아침마당을 출연을 또 했는데요.
어.
출연을 하면서 아, 내가 혼자 출연을 하면서 통일을 혼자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북한의 문화도 함께 우리 남한의 국민들한테 함께 나누면은 앞으로
네.
네.
통일이 됐을 때 어, 북한의 이, 남북한의 이질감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창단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오디션 보는 데서도 좀 최고급으로 예,
오.
음.
북한에서도 대학을 좀 졸업했다든지 예, 전문 예술성을 가진 사람들로 선발을 해서 지금은 정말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설경예술단 그러면 지금 단원이 그렇게만 해도 그럼 다 분야가 다른 거예요?
기악조, 어, 노래조 이렇게 다 악기별로 다 있고 활동을 종합 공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또 노래를 하나 듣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요, 우리 예술단에 정말 가수로 하면은 최고의 가수거든요. 무대에 나가면요, 정말 관객을 그저 한 번에 일 절도 채 끝나기 전에 관객의 박수를 이끌어내는 정말 파워풀한 서지호의 동생이 하나 나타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laughs> 네네네. 돌리도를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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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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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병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 자로 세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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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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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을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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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헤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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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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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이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쑥자 살짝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 자루 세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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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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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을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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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네, 아 노래 좋네요.
저는 궁금한 게 사실 북한 예술단 공연을 이 화면을 통해서 봤는데 북한에서는 저렇게 춤을 안 추더라고요.
네. 음. 네.
북한에서 춤추면 혼나요 혹시?
어?
돌리도 부른 우리 그 희아 씨한테서 그랬어요. 저 단장님 나갈 때 어떻게 짝짝 행진하면 아니요 괜찮아. 엉덩이 돌리면서 나가 했더니만 아니 세상에 너무 돌려가지고요.
네.
예.
옆구리살 한 백 그램 빠졌을 것 같아요. 너무
아, 그,
아.
돌렸어요. 너무 돌리라고 하니까.
아, 네.
무대에서 이 관객분들의 반응도 이렇게 깜짝 놀랐는데 실제로 한국 생활을 하니까 어떤 점이 또 놀랍던가요?
음.
총알 배송, 총알
예?
총알 배송.
배송,
아, 예. 그게 왜,
아, 저,
로켓 배송.
그게 왜 놀라워요, 그게?
아니, 총알이라는 단어 때문에.
왜냐면요, 총알이랑 북, 북한에서는요 총자만 들어와도 어마어마 무섭거든요.
아, 무섭죠, 무섭죠.
아,
예.
예, 왜냐하면 내가 뭐 잘못했다면 총살을 당하잖아요.
어.
어,
근데 여기는 뭐나 뭐나 빠른 거는 총알 배송. 또 노래도 또 있더라고요. 총 맞은 것처럼
어, 예.
아,
뭐 이런 노래 있더라고요.
너무 아파.
그거 안 돼, 북한에서는?
<laughs>
그죠?
안 돼.
해 뜨기 전에 아우지 탄강감입니다. 그죠? 네.
아,
어, 북한에서 오셨으니까 좋은 일만 있진 않았을 것 같아요. 힘든 점도 있었겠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왜 그렇게 외래어를 그렇게 많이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 우리도 언어의 장벽이 있어요?
많아, 많아. 예. <laughs>
제일 정말 힘들었던 게 화장품 사러 갔을 때 북한에서는 로션을 살결물이라고 하거든요.
네.
저 살결물 좀 주시라요 했더니만 살결물이 살결물이 뭔가 저를 다 쳐다보는 거예요.
어, 무슨 브랜드 생수지? 막 이랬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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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결물.
그렇죠? 뭘 드리지?
예, 그래서 화장품 사러도 한동안은 못 갔어요. 제가 이렇게 있다 보면은 내가 북한에서 왔다는 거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어깨가 막 주눅이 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주눅이 들면 들수록 내가 정착하기가 힘들겠구나 하고 제가 오히려 당당하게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뭐 주시라요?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거, 먼저 바르는 거, 손과 손과 발을 다 총동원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알아듣고 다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는 과정에서 정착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제가 듣기로 오늘 또 멋진 분을 한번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정말 대한민국에서 통틀어서 이 사람은 국보급의 정말 최고의 연주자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최고의 연주자 박성진 씨를 제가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박성진 씨 무대 함께 하겠습니다.
권설경 씨 말대로 아주 멋진 분의 무대를 함께 봤습니다. 아유, 대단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앞에 보이는 악기가 이제 북한 악기예요. 그래서 작은 해금이라고 해서
어,
네.
소해금을 연주하는 탈북민 연주자 박성진입니다.
저 악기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소해금, 해금을 좀 줄였다는 건가요?
음.
작은 해금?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전통 악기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북한에서는 민족 악기라고 표현을 해요.
아,
재주가 좋으셔서 이 악기를 하시니까 또 음악 생활을 이렇게 남한에서 한국에 와서 잘 풀리셨네요. 예.
그렇죠. 그럼
<laughs>
아주 잘 풀렸죠.
원래 가, 원래는 가수를 꿈꾸셨군요.
마냥 꿈을 꿨었는데 지금은 거의 포기를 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연주자로서 활동하는 게 또 이제 보람이 있고 긍지가 있더라고요.
어,
자, 이번에는 그럼 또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음, 무용 두 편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준비한 무용은 물동이 춤이라고 해서 우리 여인들이 수도화가 되기 전에 우물가에 가서 물을 깃고 오래된 우리의 전통적인 모습을 이제 무용으로 담은 작품이 되겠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박수로 물동이 춤부터 청해서 보겠습니다.
와, 저는 이 물동이를 딱 고정시켜 놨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끝날 때 보니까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서커스를 본 느낌이에요.
마술쇼인가? <laughs> 어떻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
정말 많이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또 연습한 그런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네.
소해금 연주자로 북한에서 나름 엘리트 코스를 밟고 계셨는데 아니 어떻게 해서 무슨 계기로 탈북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제가 탈북한 계기는 이제 한국 노래 때문에 탈북을 하게 됐어요.
에?
음, 어떤 노래?
네.
그러니까 뭐 제가 한 소절 한번 불러볼까요?
네네.
예.
콩밭에는 아낙네야 배족삼이 흠뻑 쳐. 칠갑산이죠.
네,
네.
네.
칠갑산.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많은 노래인데.
근데 그, 예, 그 뭐가 잘못이죠?
예.
그럼요.
네.
북한에서는 이제 한국 노래를 부르거나 유포를 하게 되면은 최고가 무기징역.
아이고.
그런데
네.
아이고.
한국의 어떤 문화들을 유포한 자에 대해서는 최고 사형까지 이렇게 법이 바뀌어가지고요.
아.
어, 네.
저는 그때 당시에 예술대학을 졸업하고 제가 다른 데서 하다가 그 간부집 딸이 결혼식 할 때 가서 불렀거든요.
결혼식장에서요?
콩밭을 맸어요, 거기서.
네, 부르, 감옥으로 가서 한 사십 일간 이제 좀 받고,
<gasps>
네.
음, 그리고
와서 보시니까 뭐 만족하시나요?
한국뿐만 아니라 제가 연주자로 활동을 하면서 외국 공연도 이제 많이 나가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외국에 가면은 애국자가 돼서 돌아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영웅이 돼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북한에서 지옥에 살아봤고 한국의 천국에 살아봤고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을 이렇게 돌고 돌아도 한국인들처럼 그렇게 정이 있고, 예,
네.
음.
어, 밥 한 끼를 나누면서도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민족, 그러한 나라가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그래요. 잘 오셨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그 멋진
네.
네.
평양설경예술단 기량을 또 보고 싶은데 어떤 무대 준비되어 있을까요?
북한에서 창작된 현대무용인데요. 경음악입니다. 아침도 좋아, 저녁도 좋아 라는 음악에 맞춰서 직접 설경예술단에서 직접 안무를 한 그러한
예.
네.
현대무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럼 아침도 좋아, 저녁도 좋아 함께 보고 올게요.
역시나 에, 감탄을 자아내는 멋진 무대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 이 평양 설경예술단은 또 어떤 계획 갖고 있을까요?
아마도 저희가 직업이 이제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고 칠십 년이 넘는 분단 과정에서 언어적인 이질감, 문화적인 이질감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설경예술단은 그러한 좀 이질감들을 좀 해소를 시키고 또 이제 북한 음악도 보여주면서, 사실 음악이라는 것은 순수하잖아요.
네.
국경을 떠나서 언어를 넘어서서 공감할 수 있는 게 음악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정말 먼 훗날에 언젠가 우리가 통일이라는 한반도의 통일을 맞이할 때 아, 음악으로서 그 통일을 기여하는 그런 예술단으로 거듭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음, 네. 혹시 이 무대를 빌려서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탈북민들을 아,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준 음, 대한민국 국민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 멋진 무용 그리고 노래 그리고 연주까지 함께하는 우리 평양 설경예술단 저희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